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롱레인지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귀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정식 출고 등록, 귀한 일 인 개인 소유, 귀한 구천 킬로미터, 거기에 더 귀한 보기 드문 전국 이전 가능 차량입니다. 전국 이전이란 대한민국 시도에 상관없이 어디든 이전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조금을 다시 내거나 보조금을 토해낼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세보다 칠팔백만 원이나 저렴한데 그 금액까지 포함한다면 약 천만 원이 저렴한 차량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 오십칠 모의 이육사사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한 시멘트 색상, 그레이 색상이죠. 요즘 제일 핫한 색상으로 포르쉐에 많이 들어가는 색상입니다. 신차급 중고차, 말 그대로 신차 그대로 차량이고요. 실주행거리 구천 킬로미터를 자랑하듯이 말이 필요 없는 그냥 멋진 차량입니다. 이제는 한 번쯤 타볼 수 있는 전기 차량. 왜냐? 가격이 아주 푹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항상 자랑하고 있고요. 본 차량 판매되면은 이십사 년식은 언제 가져올지 모릅니다. 신차급 중고차라는 말 그대로 만 킬로 미만의 일 년 미만 차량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본 차량 조기 판매 예상됩니다. 앞전에 여섯 분이 전화 오셔서 가격 흥정이나 대차가 안 맞아서 제가 계약을 못했는데요. 하루 만에 또 팔릴 줄 알았더니 이렇게 광택이 낼 정도까지 연락이 없으셔서 제가 오늘 실매물 그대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허위 매물이 없는 천안, 실제 매물만을 판매하는 딜러로서 항상 같은 자리에서 같은 장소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촬영하면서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포샵 없이 편집 없이 롱 레인지처럼 롱 스트레이트로 찍고 있고요. 항상 이렇게 오토메카 실매장, 케이비차스에서 후원하는 저희 매장에서 실제 상품용 차량을 준비된 중고 차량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모의 이육사사, 말이 필요 없는 전방 감지기 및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에스씨씨 카메라, 그리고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멘트 색상 요즘 핫한 멋진 그레이 색상이고요. 신차급 중고차답게 아주 멋지고 깔끔합니다.
이십사 년 삼월 정식 출고 등록 귀한 차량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N땡, K땡 인증중고차 검색해 보십시오. 다섯 대도 없습니다. 매물이. 그만큼 신차급 중고차는 나오기 힘들고요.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그레이가 진한 남색 내지는 어두운 검정 같기도 보이기도 합니다. 바로 현대의 멋진 시그니처 색상이고요. 앞으로도 이런 칼라들은 계속 더 유행하고 멋지게 나올 예정입니다. 신차급 중고차 한번 고객님께 만나볼 수 있도록 제가 가성비 있는 차량을 항상 준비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차량은 한 대밖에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단 한 분이시고요. 멋진 색상 한번 보십시오. 관리하기 좋은, 기스가 안 나는, 상처가 안 나는 색상입니다. 문콕도 없을 정도로 신차급 중고차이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신차급 중고차답게 휠타이어 A급, A급입니다. 휠타이어 맛집인데 제가 교체하거나 만질 게 없지요. 왜냐? 너무 깨끗하니까요. 정품 미쉐린 타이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삼오 오십구 차량으로 이십 인치보다 더 인기가 좋은 휠 타이어입니다. 왜냐? 연비 개선해서 승차감에서 워낙 좋으니까요. 전면, 측면, 후측면 전부 다 레인보우 정품 투톤 음반사 필름이 적용되어 있어서 제 얼굴이 이렇게 다 나올 정도로 깔끔하고요. 실내에서는 밖에 깔끔하게 잘 보입니다. 그만큼 음반사 필름은 고급 프리미엄 필름으로서 차체를 멋있게 보여주기도 하지만 이렇게 실내를 전혀 안 보일 정도로 보호를 해주고 있고요. 이런 필름들은 최소 백이십에서 이백만 원 상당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흔히 얘기하는 간지 잘잘 자세 나오죠? 이래서 아이오닉이 멋지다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를 좋아합니다. 이브이식스보다 훨씬 멋있고요. 아이오닉 식스보다 폼나고 패밀리카로서 다용도 다목적 자리가 잡혔습니다. 참고로 아세요? 저는 S클래스보다 칠 시리즈 좋아합니다. 그리고 칠 시리즈보다는 제네시스 지구공을 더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다 타봐, 다 타본 일 인으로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제가 만약에 전기차를 탄다면 저는 아이오닉 파이브를 탈 겁니다. 왜냐? 지팔십 no no, 지브이칠십 no no. 나중에 보십시오. 제가 여유가 되면 아이오닉 파이브 후속작을 꼭 업무용으로 하나 타겠습니다. 후측면도 역시나 멋있고요.
고급스러운 현대만의 시그니처 이 디자인, 말이 필요 없습니다. 신차급 타이어 구천 킬로미터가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렇게 타이어가 깨끗하죠. 휠 타이어 역시나 A급이고요. 말이 필요 없는 신차급 A급 차량, 오늘의 입고 차량 계속 보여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 이육사사 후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나 깔끔하고요. 블랙바디답게 깨끗하게 운행을 잘 하셨습니다. 정품 전동 트렁크 역시나 레인보우 필름 적용됐고요. 트렁크 안에 깨끗합니다. 후면 한번 봐드릴까요? 어쩜 이렇게 멋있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외관보다 깨끗한 실내, 역시나 일 인 소유답게 깔끔하게 구천 킬로미터답게 깨끗하게 타셨고요. 가죽 상태, 실내 상태 매우 깨끗하며 항상 말씀드렸듯이 정지화면, 움직이면서 깨끗하다, 촬영하면서 편집하고 잘라붙이고 아닙니다. 핸드폰으로 이렇게 길게 실제 매물을 항상 촬영하는 실제 차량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굿입니다. 바로 신차급 중고차, 실주행거리 구천 킬로미터, 차량에서 향기가 나는군요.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현재 촬영 중에 있으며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열 시 사십사 분 이렇게 열심히 화이팅 넘치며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및 주차 보조 시스템 전부 들어갔고요. 운행에 따라서 멋진 퍼포먼스 준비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하죠. 깨끗한 신차급이니까요. 두말하면 잔소리 잠시 하겠습니다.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은 허위 매물이 없습니다. 실제 매물만, 실제 매물만을 판매합니다. 허위 매물이 아니기에 같은 장소에서 촬영합니다. 그런 얘기하죠. 왜 지저분한 천장이 있는데 여기서 촬영하냐? 여긴 더 깨끗한데. 제가 <laughs> 여기서부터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같은 곳에서 촬영을 하기에 고객님들이 유튜브, 엔땡, 인증 중고차 매물을 검색할 때 제 매물을 보면 아, 저거는 김석용 중고차, 중고차는 김석용 매물이구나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일 년 전에 보땡, 보땡 매물에서 제 매물을 딱 보시면 대한민국 어디 중고차 딜러 누구라고 다 아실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유명한 그 N땡이나 K땡이 유명하기 전에 보땡에서 그런 영상들을 찍으면서 제가 광고를 올리고 했었고요. 그 당시 때 많은 고객님들께서 연락을 주시고 광고를 제가 올렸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실제 매물, 신차급 중고차 고객님께 보여드릴 수 있고요. 믿고 연락 주십시오. 보다 좋은 혜택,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오늘의 입고 차량이었고요. 시세보다 칠팔백만 원, 보조금까지 얘기하면 천만 원이 저렴한 차량입니다. 삼천 초반대 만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천 킬로미터 롱 레인지, 제일 인기 좋지요. 익스클루시브 차량이었습니다. 허위 매물이 아니니 대한민국 어디라도 홈 서비스, 출장 서비스 가고 있고요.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칠 종 서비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에이치유디, 피피에프까지 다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 이 년 반 전부터 어떤 차종, 모든 차종에 대해서 서비스해주고 있고요. 또 한 가지, 고객님께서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따라오지 못할 서비스, 바로 언더코팅, 방청 방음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이렇게 눈이 올 때 염화칼슘 듬뿍듬뿍 뿌리는 거 아시죠? 내 차는 소중하면 염화칼슘한테 양보하지 마시고요. 염화칼슘을 떼내십시오. 언더코팅 방청으로 더 정숙하고 더 차량을 아끼면서 타실 수 있는 딜러만의 서비스, 바로 중고 찾는 김석용, 대한민국에서 아마 최초로 시행하고 있을 겁니다. 카센터에서 그냥 일, 이십만 원짜리 스프레이가 아닙니다. 듬뿍듬뿍 뿌리는 방청방음, 유튜브나 네이버에다 검색해 보십시오. 보통 칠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 서비스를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일 년 전부터 홈 서비스, 고객님이 계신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가는 홈 서비스, 말 그대로 이 차량을 가지고 제가 직접 고객님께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홈 서비스 하고 있고요. 육 개월에 만키로 십오 년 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이 지금 말씀을 주저주저 떠드는 이유는 제가 저녁 먹으면서 술 한잔 먹어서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믿고 구매해 주시면 보다 좋은 혜택과 이 이십일 년 경력에 오천 대 판매한 기록으로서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는 뜻에서 말씀드립니다. 연락 주십시오. 오늘의 입고 차량 오십칠 모의 이육사사 아이오닉 차량이었습니다. 똑같은 차량, 귀한 차량은 없습니다. 단 한 분입니다. 감사합니다.